우리 꾸니가요, 오늘은 저기 밖에 안 나가고 웬일로 저 저기 집에 꼭 밖에서 있어요. 아, 정말로. 음, 발을요 딱 오므려 가지고 있다가 기도하는 모습으로 정말로 이쁜 놈입니다. 네, 한 봐주세요. 우리 꾸니예요. 한 봐주세요. 얼마나 예뻐요. 저 이렇게 예쁜 고양이 봤나요? 이렇게 예쁜 고양이 봤나요? 음, 아유, 어. <laughs> 또 이제 또 먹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 머리를 들여댔습니다. 집 앞통에다가. 음. 고맙죠. 제가 근데 오늘 몸을 좀 만져보니까 이제 노묘가 되다 보니까 좀 앙상한 그런 것도 좀 느껴져요. 살도 좀 빠지고. 그렇지만 그거는 또 하느님께서 섭리하신 거니까 어쩔 수 없죠. 어. <laughs> 음, 음. 이제 저기 갈려 갈까 말까 이제 생각 중입니다. 따뜻하긴 따뜻하고 좋긴 한데 한편 그렇죠. 이제 움직입니다. 이제 우리 꾸니를 따라갑니다. 우리 꾸니를 따라갑니다. 우리 꾸니를 따라갑니다. 지가 좋아하는 자식 장소에 갔습니다. 네, 어, 한 모금 먹고 그죠? 맛은 없지만 한 모금 먹고 그죠? 아유, 참 이쁩니다. 우리 꾸니. 하느님께서 어떻게 저런 미모를 저렇게 이쁘게 창조하셨는지. 저는 생물 중에서 동물, 식물도 마찬가지지만은 그 본성, 본능은 바로 하느님의 속성인 것 같아요. 그 물론 중간에 어, 유전자가 조금씩 변형될 수도 있기는 하지만 창조 때의 그 원모습 그대로 많이 갖고 있죠. 동물들이. 어, 특히 음, 이런 고양이과, 고양이과 퓨마, 호랑이 이런 걸 보면은 음, 아는 거는 고양이하고 똑같아요. 몸짓이 좀 크고 이래서 그렇지. 그래서 저는 가끔 제 자신도 생물이라는 것을 잊지 않고 살죠. 저는 어떤 경향이 있냐면요. 저는 사람은 정말 불사조인 줄 알았어요. 어릴 때. 어릴 때도 그렇고 항상 생각의 끝이 없어요. 저희 생각은 무한대로 저 하느님 계시는 천국까지 쭉 이어지니까 사람은 결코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거.
그걸 생각했는데 정작 제 육신의 힘이 다 하면은 생, 심장이 멈-, 멎어지고 사람은 죽기 마련이죠. 네. 그렇지만 죽음, 죽음은 고통 그 자체고 그 고통의 뒤에는 부활이라는 생명의 새로운 탄생 기대됩니다. 자, 우리 꾸니를 보면서 오늘은 죽음과 부활을 또 생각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꾸니 덕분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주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